그 사회복지사 보수교육비 있잖아요.
네.
사회복지사 이제 보수교육을 받고 그 오만 육천 원 지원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 지원을 못 받는 부분이 좀 있다, 사람들이.
네.
예, 그런 얘기들이 좀 있거든요.
네.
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못 받는 사람은 거기서 그냥 못 받고 끝인가요? 아니면 뭐 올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작년에 못 받은 사람 소급, 예.
소급해서 지급은 안 되고요.
아, 어차피 보수교육 대상자는 뭐 내년에도 정해져 있을 거니까 그 대상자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연초에 우리가 예산을 뭐 이미 아마 내년도 예산을 뭐 저, 저도 못 봤지만 뭐 지금 음, 그 충분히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도비를 충분히 확보를 하고 그 누락되지 않게끔 뭐 이렇게 좀 앞으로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충령탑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하고 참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도 그때 당시에는 참 못했었어요. 과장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제 또 목조 건물이었잖아요. 현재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무허가 건물이었고 충령탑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문제 해결을 해주시려고 전적으로 해주신 거에 대해 정말 깊이 감사를 드리고 그 사람복지관도 제가 수, 수치료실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좀 했었는데 그것도 요번에 이제 새롭게 다 리모델링을 했더라고요. 어쨌거나 기존에 사용하지 못하는 그 시설물을 어떻게 새롭게 이렇게 바꿔서 체력단련실로 이렇게 지금 바꾸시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